안녕하세요. 쉬운쉬운 설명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마이클 버리가 엠비에스 씨디오에 대한 씨디에스를 구매하는 걸 통해서 돈을 벌 계획을 세웠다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뒤에 있었던 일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클 버리는 엠비에스 씨디오에 대한 씨디에스를 구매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그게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존재하지 않았던 이유는 엠비에스 씨디오의 위험도를 측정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엠비에스 씨디오는 수백 수천 개의 주택담보대출을 모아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수백 수천 개의 주택담보대출을 추적해서 대출을 받은 사람의 기록을 전부 다 수집한 다음에 여차여차 평균을 내야 엠비에스 씨디오의 위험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사실상 불가능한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씨디에스 또한 없었습니다. 참고로 당시에 국채 회사채에 대한 씨디에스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이클 버리는 이 문제를 생각보다 쉽게 해결했습니다. 투자은행한테 만들어달라고 한 겁니다. 당신들이 엠비에스 씨디오에 대한 씨디에스를 만들어서 팔면 내가 사겠다 라고 제안했더니 투자은행은 위험도를 측정하는 방법을 만들어냈고 씨디에스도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마이클 버리는 일곱 개의 투자은행에 전화를 걸어서 엠비에스 씨디오에 대한 씨디에스를 만들어달라는 제안을 했습니다. 참고로 마이클 버리는 리먼 브라더스와 베어스턴스에는 전화를 걸지 않았습니다. 이 둘은 주택담보대출 시장에 너무 깊이 개입해 있어서 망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엠비에스 씨디오가 부도나도 돈을 받지 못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참고로 두 투자은행은 금융위기 때 파산했습니다. 마이클 버리의 예측이 맞았던 겁니다. 다시 얘기로 돌아와서 대부분의 투자은행은 마이클 버리의 제안 자체를 이해하지 못했고 도이치방크와 골드만삭스는 언젠가는 그런 상품이 생길 거라면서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마이클 버리는 투자은행들을 끈질기게 설득했습니다. 결국 도이체방크와 골드만삭스는 설득에 응했고 몇 개월 뒤에 엠비에스 씨디오에 대한 씨디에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천오 년 오월 십구일 마이클 버리는 도이체방크한테서 육백억 원어치 엠비에스에 대한 씨디에스를 샀습니다. 그게 최초의 엠비에스에 대한 씨디에스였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이천오 년 오월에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한테서 씨디에스를 샀습니다. 참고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첫 씨디에스를 팔고 나서 이십 분 뒤에 이메일을 보내서 씨디에스를 더 팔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말에 골드만삭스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천억 원어치 엠비에스에 대한 씨디에스를 살 생각이 있냐는 내용의 전화였습니다. 아마도 투자은행들이 마이클 버리를 호구로 보고 확실하게 빼먹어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마이클 버리는 그 제안들을 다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도 여러 투자은행한테서 씨디에스를 샀습니다. 참고로 마이클 버리는 씨디에스 계약을 맺을 때 멍청한 척을 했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아는 척을 했다가 투자은행들이 눈치를 채고 수수료를 올려버릴까봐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오 년 시월쯤에 마이클 버리의 투자 상황을 보면 영화 빅쇼트에 의하면 약 일조 삼천억 원어치 엠비에스에 대한 씨디에스를 갖고 있었고 씨디에스 수수료로 매년 약 팔백억 원에서 구백억 원을 내야 했습니다. 종합해보면 마이클 버리는 이천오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씨디에스 수수료로 약 천팔백억 원을 낼 예정이었고 이천칠 년에 약 일조 삼천억 원을 벌어들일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순이익으로 약 일조 천이백억 원을 벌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 이천오 년 십일월부터 투자은행들이 마이클 버리한테 연락해서 씨디에스를 사고 싶다고 했습니다. 먼저 이천오 년 십일월 사일 도이체방크의 그렉 리프만이라는 사람이 씨디에스를 사고 싶다고 했습니다. 참고로 그렉 리프만은 바로 영화 빅쇼트에서 라이언 고슬링이 연기한 인물입니다. 그렉 리프만은 처음에 육백억 원어치 엠비에스에 대한 씨디에스를 사고 싶다고 했습니다. 마이클 버리는 그 제안을 받아들여서 구매했을 때의 가격보다 더 비싼 가격에 팔았습니다. 그런데 그렉 리프만은 그 후에 다시 연락해서 일조 원어치 엠비에스에 대한 씨디에스를 더 사고 싶다고 했습니다. 마이클 버리는 그건 거절했습니다. 그 뒤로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도 씨디에스를 사고 싶다고 했습니다. 마이클 버리는 얼마 전까지 조금이라도 더 팔고 싶다고 했던 투자은행들이 왜 갑자기 사고 싶다고 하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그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사람들의 부도율이 높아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금융위기가 예상보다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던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